아, 이쁘다. 뭐 피는구나. 안녕하세요, 꿈트리님들 반갑습니다. 오늘은 사월 이일 수요일, 지금 시각 네 시 사십칠 분입니다. 어, 안성 가는 탁송콜을 잡고 나왔습니다. 음, 아침부터 좀 콜창을 봤는데, 와, 오늘 뭐 정말 심각할 정도로 콜이 없더라고요. 네, 그래서 하여튼 뭐 콜창 좀 보면서 쉬고 있었고요. 어, 안성 가는 게 어, 지금 아이콘으로 지금 꽂혀갖고, 네, 그냥 잡고 나, 일단 나왔습니다. 음, 안성 에이제이, 뭐, 에이제이 셀카인가? 여기 가는데 시간이 조금 지금 이제 차 막히는 시간이 거의 다 돼갖고 빨리 이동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음, 저는 이제 이 안성 가는 콜을 많이 줘봐야 한 오만 원밖에 안 주더라고요. 여기서 계속. 네, 육만 원 줘서, 네, 일단은 그냥 잡고 가고, 네, 위치, 어, 변경한다 생각하고, 네, 일단은 이동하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또 뭐 늦게 나온 만큼, 어, 늦게까지 조금, 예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따가, 어, 도착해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차량 인수 잘 했고요. 네, 아이고, 네, 어쩔 수가 없네요. 내 차가 뭐, 뭐 여기를 찍어봐도 저기를 찍어봐도 <laughs> 하여튼 여기 파주에서 나가는, 아, 정말 나가는 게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. 음, 네, 저희 지금 꿈빠 대리 탁송에서, 어, 홈플러스, 아, 홈플, 홈플러스래다. <laughs> 콜마너 케어플러스, 네, 이벤트 계속 하고 있고요. 어, 육십사 명, 네, 남았습니다. 네, 어, 지금 다른 우리 소속 기사님들하고 같이, 어, 이렇게 이 행사를 몇 분이서 하고 있는데, 어, 계속, 어, 뭐 뜨거운 관심이, 예, 있으신 것 같습니다. 음, 퇴사하시기 전까지, 어, 콜마너 케어플러스, 어, 오십 퍼센트 지원해 드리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여기는 안성시 공도읍 에이제이 셀카입니다. 잘 도착했고요. <laughs> 아, 두 시간 십 분 걸렸네요. 아, 차가 너무 많이 막혀갖고, 네, 아, 어머, 아, 네. 음, 그 파주에서 여기 이제 안성 에이제이 여기 오는 거를 콜을 자주 봤었거든요. 근데 보통 평균 한 오만 원을 주고, 근데 제가 그때 한번 잡았다가 뺐던 게, 와, 걸리는 시간이 보통 낮에도 한 두 시간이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오만 원에 이게, 와, 이게 갈 게 아닌데, 뭐, 그래서 이제 여기는 항상 걸렀었는데, 오늘 콜이 너무 없다 보니까, 아휴, 일단은 <laughs> 무슨 생각으로 잡았는지 잡고 보니까 역시 만 원 더 쳐줘갖고 <laughs> 아, 두 시간이 그냥, 아, 그냥 넘겨버리네요. 아, 네, 하여튼 여기는 아, 아무리 안성이라도 한 칠만 원, 팔만 원 이상 주지 않으면은 오지, 어, 오지 말아야겠습니다. 차가 너무 많이 막히네요. 아무튼 네, 어, 콜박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네, 여기는 안성시 석정동 씨지브이 앞이고요. 어, 여기서 좀 콜을 대기해 봤는데 좀, 어, 몇 개가 떴었는데, 천안 가는 게, 아, 삼만 구천 원 스타덤 나이트, 그건 좀 아닌 것 같고, 네, 그래서 일단은 오산 가는 거, 오산시 수청동 가는 거를, 예, 사만 원에 잡았네요. 네, 도착해서 카메라 켜겠습니다. 네, 여기는 오산시 수청동이라는 곳입니다. 잘 도착했고요. 운행 시간은 삼십, 한 팔 분 정도, 네, 걸렸네요. 요, 어, 운행 요금은, 어, 사만 원이었고, 예, 운행 요금은 사만 원이었고요. 커피, 네, 커피랑 <laughs> 빵이랑 <laughs> 또 뭐가 있게요? <laughs> 또, 또 삼천, 삼천 원. <laughs> 뭐 이렇게 잔뜩 주셨네요. 아, 네, 저녁을 안 먹었었는데 요거 좀 먹으면서, 어, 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시각 아홉 시 삼십일 분이고요. 오산시 수청동에서 화성 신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어, 요금은 이만 팔천 원이네요. 아, 네, 일단은 이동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화성시 신동 힐스테이트 동탄. 아, <laughs> 운행 시간은 이십 분밖에 안 걸렸는데 화성 동탄에서 하여튼 제일 뭐 끝쪽에 있는 아파트인 것 같네요. 콜지까지는 한참 좀 나가야 될 것 같고, 음, 이십 분밖에 안 걸리는데 왜 이만 팔천 원 주나 했더니 역시는 역시였습니다. <laughs> 아, 참 동탄. 아, 지금 제가 신발을, 아, 신발을 지금 이거 비 올까봐, 아, 이게 좀 신발이 무겁거든요, 이게. 아이고, 왜 이래.
아, 근데 또 아까 뛰었더니 또 그때 아프던 무릎이 또 지금 아프려고 그래서 아, 살짝 걱정이네요. 킥보드를 안 가져 나왔더니 확실히 좀, 아, 힘이 드네요. 아, 네, 뭐 콜 잡는 것도 한계가 있고 아까 천안 것 가는 것도 놓쳤고, 음, 아, 참 그러네요. 네네. 무릎은 아프고, 아이고 어디야? 무릎은 아프고, 네. <laughs> 뛸 수는 없고, 야, 큰일 났네. 아유, 하여튼 근데 아유, 잔소리가 길었네요. 네, 어, 일단은 어, 콜박스로 나가겠습니다. 어, 네, 지금 어, 뭐 자전거 타고 밖으로 쭉 나가려고 했더니 한 일 킬로미터 부근에서 어, 화성시 목동 가는 게 네, 떴네요. 네, 아무튼 뭐 여기 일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요. 빠져나가는데 의의를 두겠습니다. 네, 요금은 이만 원입니다. 네, 여기는 화성시 신동 힐스테이트 동탄입니다. 어, 빠져나가는 줄 알았더니 구석으로 더 들어왔습니다. 운행 시간은 예, 오 분밖에 안 걸렸는데 완전히 섬처럼 떨어져 있는 아파트로 들어와 버렸네요. 어, 한참 여기서 나가야, 나가야 될 것 같고요. 네, 뭐 열심히 하여튼 걸어 나가겠습니다. 어, 네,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지금 목동, 화성시 목동이라는 곳이고요. 네, 여기서 지금 이쪽으로 자전거 타고 쭉, 어, 넘어왔는데, 어, 지금 수원 정자동 가는 걸 잡았습니다. 어, 요금은 삼만 원이고요. 지금 거리상, 아이고, 이거 어디지? 잘못 온 것 같은데? 거리상 지금 뭐 얼마나 걸리는지 저, 저는 뭐 여기 전혀 감이 없어 갖고, 네, 일단 지금 열 시 오십사 분인데, 어, 잘못하다가는 이쪽에 또 갇힐 수 있을 것 같아 갖고, 네, 일단은, 어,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수원시 장안구 정자동 수원 에스케이뷰입니다. 네, 잘 도착했고요. 어, 이게 아까, 이게 사실, 어, 이게 망포역 그 경유가 하나 껴 있었거든요. 근데, 음, 잡, 그, 내, 내비를 잡아보니까 한 사십팔 분이 걸리더라고요. 근데 이게 요금이 삼만 원인데 손님한테 말씀드렸더니 망포역 오신다는 손님이 그냥 택시 타고 가겠다고 그래서 내려갔고, 아, 다행히 바로 왔고요. 한 삼십 분, 예, 삼십 분 만에 오게 되었네요. 정말 다행히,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열한 시 사십 분인데, 네, 여기서 또, 어, 지금 버스가 좀 살아있는 것 같아서 콜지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다행히 수원역으로 가는 막차가 살아있네요. 아, 정말 정말 다행입니다. <laughs> 아, 일단 수원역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아, <laughs> 아유 좋아라. <laughs> 아유 참나. 그 어디죠? 수원역에서 어, 강남 가는 버스를 타고 어, 나오고 있는데 장안구, 수원 장안구 영화동에서 김포 고촌읍 가는 게 어, 티맵 사만 팔천 원에 떴네요. 어, 뭐 김포만 가도 저야 뭐 성공이니깐요. 네, 이따 도착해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김포시 고촌읍 신곡리라는 곳이고요. 잘 도착했습니다. 네, 운행시간은 오십이 분 정도 걸렸네요. 어, 여기 고촌이 저쪽 김포 안쪽인 줄 알았더니 김포대교 넘어와서 네, 얼마 어, 바로 있는 동네네요. 네, 제가 조금 또 잘못 알고 있었네요. 여기에 지금 트루카 존이 어디 있는지 좀 찾아보고 어, 지금 한 시 사십 분이니까 빨리 어, 어, 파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따가 다시 카메라 켜, 켜겠습니다. 네, <laughs> 이 근처에는 아, <laughs> 하나도 없네요. 어, 여기는 그 트루카가 없고요. 지금 음, 호출버스가 어, 호출버스가 지금 이쪽으로 오고 있는데 이게 한 번도 안 해봐갖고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. 네, 일단은 네, 호출버스가 운행하는 쪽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일산 서구 백석동입니다. 어, 택틀에서 아까 거기서 고촌에서 네, 일, 백석동으로 넘어왔고요. 어, 한 만 삼천 원 정도 이렇게 나왔네요. 네, 택시 요금이. 뭐 거리가 얼마 안 되니깐요. 네. 아, 그래서 어, 한 분하고 잘 나눠서 <laughs> 예, 넘어왔습니다. 어, 이제 그 마지막 콜 잡았고요. 어, 덕이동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아유, 네. 아까 일산으로 들어가는 게 하나 있어서 그걸 잡을까 뭐 어쩔까 하고서 뭐 아쉬워했는데 집 더 가까이로 가니깐요. 다행인 것 같습니다. 네, 요금은 이만 원입니다. 네, 여기는 일산 서구 덕이동입니다. 음, 저희 집에서는 조금 먼 덕이동이네요. 음, 운행 시간은 십팔 분 정도 걸려서 왔네요.
네, 여기서 한참 한 이 킬로미터, 이 킬로미터, 한 이 킬로미터 좀 넘을 것 같은데 걸어가기에는 좀 부담스럽고 그렇습니다. 어, 오늘은 아, 참 킥보드를 안 가져 나와서 음, 콜을 잡을 수 있는 범위가 확실히 아우, 뚜벅이로 할 때는 참 <laughs> 쉽지가 않네요. 아, 일 킬로미터 잡는 것도 진짜 부담스럽고 뭐 자전거 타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 또 아이고 참 확실히 킥보드 있을 때가 일하기가 편한 것 같습니다. 아, 저도 지금 어, 휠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. 어, 휠을 지금, 음, 구입을, 어, 하려고 하여튼 좀 알아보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휠을 연습을 해야겠죠? 네. <laughs> 어, 뭐 어떤 분들은 뭐 한, 한 달 정도 어, 해야 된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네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어, 그 저희 그 꿈빠 대리 탁송에서 네, 콜마너 이벤트 하고 있으니깐요. 아, 퇴사 전까지 오십 퍼센트 지원해 드리니까 어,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 이제 세 시인데 저는 얼른 집으로 들어가겠고요. 아, 자전거가 있는 것 같은데, 네, 음, 지금도 현장에서 열심히 일하고 계신 아, 기사님들 안전 운행하시다가 안전 귀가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들어가십시오.